자, 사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. 자, 사 번 문제도 역시 직선과 원의 위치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인데요. 자, 뭐라고 되어져 있냐면 만나지 않기 위한이에요. 자, 그러면 역시 아까도 똑같이 아우 지겹다 이제. 첫 번째 방법 판별식 D 쓰는 건데 만나지 않으려면 판별식 D가 영보다 작아야 되고, 자, 두 번째 방법을 보게 되면 자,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 그리고 반지름과 R 사이의 관계에서 거리가 더 커야 됐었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저는 여기서 또 방법 이를 쓸 겁니다. 식이 조금 더 간단하기 때문에 그래요. 자, 그러면 먼저 이제 중심의 좌표부터 먼저 구해야 되겠죠. 일 콤마 이고요. 반지름 R은 일입니다. 자, 그러면 D를 한번 구해 볼게요. 자, 중심하고 사이 거리 D를 구해보면, 자, 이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일 콤마 이 대입해주면 이 마이너스 이 플러스 K 절대값. 자, 그러면 루트 오의 절대값 K. 자, 그러면 요거 값이, 자, 반지름 일보다 어때야 됐어요? 컸어야 됐어요. 자, 그래서 요것을 정리해주면 절대값 K는요, 루트 오보다 커야 될 것이고요. 자, K 값을 구해주게 되면 K는 마이너스 루트 오보다 작거나요. K는 루트 오보다 클 거예요. 자, 근데 이제 여기서 문제를 풀어봤을 때 문제에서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? 네, 자연수 K의 최소값이에요. 그러면 여기에 해당하는 것은 쓸모없겠죠. 자, 그러면 여기서 살펴볼 건데요. 자, 루트 오라고 하는 숫자가 보시면 뭐 다 아시겠지만 이보다는 크고요. 삼보다는 작아요. 그러니까 얘가 쭉 커져야 되는데 제일 작은 자연수 값은 그래서 뭐가 되겠습니까? 네. 네. 제일 작은 자연수 K는 삼이 되겠다라는 겁니다. 자, 지금까지 일 번부터 사 번까지요. 계속해서 똑같은 내용으로 문제를 풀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지속적으로 제가 일 번에서만 일 번 방법을 썼고요. 이 번, 삼 번, 사 번에서는 이 번 방법을 썼어요. 그건 식이 조금 더 간편한데, 어, 여러분들 편하신 거 쓰시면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.